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러브라이프티비의 러브입니다. 오늘은 주말 저녁 시간이고요. 지금 시간은 아까 보셨듯이 여섯 시 사십오 분이 조금 넘었습니다. 어, 주말 여러분들 잘 보내고 계시나요? 오늘은 어제든 언제든 못 갔던 이 폐역을 또 하다 보니까 좀 방문하고 싶었던 화랑대 철도공원 쪽을 가보려고 합니다. 지금 내비게이션 상은 일곱 시 이십오 분 정도 도착 예정이니까요. 더 어두워지기 전에 가서 간단히 보고, 어, 여러분들과 함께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 네, 여러분 지금 팔백육십 미터 정도 남았는데 여기서 막히네요. 보시면은 해가 이제 서서히 지고 있어요. 오늘 과연 어느 정도 볼지, 어두워지면 촬영은 가능하지만 화면들이 잘 안 나와서 제 얼굴도 까맣게 나올 거고요. 자, 빨리 팔백 미터 가서 주차를 하고 둘러봐야 되는데 걱정이 됩니다. 네, 여러분 저는 지금 도착했고요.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이십사 분이고요. 어, 가족 단위로 상당히 많고 여기 지금 불빛 정원이라고 축제를 하고 있는데 제가 그 현장 지금 사람들이 이제 해가 지고 있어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먼저 들어가서 이 숲길까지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가시죠. 여기가 구화랑대역입니다. 구역 쪽이고요. 뒤쪽으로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. 여기는 문이 없네요, 따로. 그래도 해가 지기 전에 와서 다행이네요. 여기 이 열차는 일본에서 운행하는, 예전에 운행했던 열차를 가지고 온 거라고 해요. 저도 블로그 보고 했는데, 와, 일본어로 적혀 있네요. 숲길 갤러리도 있습니다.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, 와, 좋은데요? 지금 운행을 안 하고 있는 리카오라고 되어 있고요. 숲길 갤러리도 좀 보러 들어갈게요. 각국의 가면전을 하는 것 같아요. 칠월 십팔일까지 하고 있습니다. 각국에 정말 가면들이 많은데요.
갤러리아는 이렇게 아시아의 탈 가면전하고 있고요. 증기기관차 미카라고 합니다. 실제로 운행을 했던 차라고 하고요. 뒤에 객차까지 다 연결을 해놨네요. 삼각대가 지금 말썽을 부려가지고 저, 와, 지금 여기 화랑대역도 지금 폐역인데 실제로 운행을 했었던 역이고요. 춘천 방면 저기 이제 노원 불빛정원이라고 지금 축제를 하고 있는데 확실히 어두워지니까 점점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. 저쪽에 황실전차 좀 보고 갈게요. 여기 육사 주변입니다. 육군사관학교. 와, 올라가 볼게요. 제가 키가 팔십인데 허리를 굽히고 타야 돼요. 어, 코로나 기간이라 기관사도 마스크를 씌워놨네. 걸어가 볼게요. 불빛은 아직 이제 어두워지고 있어서, 근데 덥지도 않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사람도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. 저 안쪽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잘 왔다는 생각이 들어요. 평일에는 조금 더 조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. 근데 어제 만약에 왔으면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기 때문에 뭐 체험 같은 걸 하나 봐요. 기차 체험을 하는 것 같고, 저기도 실제로 체험할 수 있는 열차가 하나 있습니다. 여기 다 간 다음에 좀 빨리 지나가고요. 숲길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철길을 걷고 있는데요. 너무 좋습니다. 그냥 철길을 걷고 있고, 네, 이쪽은 사람들이 이제 불빛 정원 보고 계시고, 더 가볼게요.
무엇보다 여기 공원이 넓어서 좀 사람들이 분산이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휴식 공간으로도 좋고. 저는 사실 좀 걱정을 했던 게, 아, 주말이고 해가 일단 지, 지지 않을까 생각을 너무 많이 했는데 다행히 해는 이제 지겠지만 해가 지면 여기가 더 예뻐지겠죠? 그리고 촬영도 다 했고요. 저 앞쪽에 아마 여기도 이제 열차인데요. 지금 가족분들이 계셔서 제가 촬영하기가, 저 앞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어, 철길을 계속 걸었더니 좀 불편하네요. 저쪽으로 이따 지나가야 되겠네요. 가족 단위로 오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와, 이건 정말 그림 같은데요. 제가 사진으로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정말 예쁘게 나오는데요. 여기는 이제 뒤쪽에 쭉 난 철길을 걷고 있습니다. 숲길이에요. 비가 와, 오고 이랬으니까 맹꽁이가 울고 있네요. 육군사관학교가 오른쪽에 있고요. 여기가 이제 육사가 있고, 계속 걷게 되면은 철길이 이 킬로미터 정도 더 있다고 하는데 아직 해가 지지 않고, 어, 지금 화랑대 쪽은 다 봤기 때문에, 네, 그 노원 불빛정원도 다 봤기 때문에 저는 오늘 하루 종일 집에 있었죠. <laughs> 운동을 하지 않아서 여기 이 킬로미터까지 마저 걷고 이제 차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저쪽에 갔었는데 화장실이 문을 닫혀가지고, 네. 어, 그래도 오늘 짧게 지금 일곱 시 반 전에 도착하고 이십 분 정도 돌았거든요. 근데 크기가 크진 않아서 다 둘러봤어요. 다 둘러보고 제 개인 사진도 좀 찍고, 예, 영상도 이렇게 찍었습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시간이 여덟 시가 조금 넘었습니다. 해가 이제 지기 시작하고요. 아유, 제 차 앞 지금 주차장인데 앞에서 아이들이 <laughs> 놀고 있어가지고 차를 천천히 뺄 예정이고, 지금도 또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경춘선 숲길과 그 화랑대 철도공원이죠. 구유역이고 지금은 폐역인데 이쪽을 삼십 분 정도 만에 둘러보고 운동까지 하다 왔어요. 좀 숲길 걸었더니 정말 좋고, 여기는 또 월요일에 휴무라고 해요. 월요일에 휴무고, 이 주차장이 지금 밤 열 시까지 노원 여기 불빛 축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열 시까지 한다고 하니까 주말 휴일에 뭐 내일도 운영을 하죠. 이 화랑대역 그 철도공원과 불빛정원 가족들끼리 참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 다 가족 단위로, 어, 구경을 오셨는데 저는 잘 찍고 이제 집으로 들어갑니다. 한 삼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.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화랑대역 오늘, 어, 유월 이십육일에 보여드렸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여러분 제가 다음 영상은 아마 바다를 좀 보러 갈 건데 그 영상 생생하게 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